나는솔로 16기 상철이 새벽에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16기 영숙이 한 이 발언으로 현재 팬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죠. 결국 상철은 영숙에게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으로 한마디 했습니다.
보내는 거 그걸 가지고 그거를 다 믿고 나한테 뭐라 그러고, 예? 나랑 사귀었냐 그때? 나랑 사귀었어? 왜 관계가 다 끝나고 랜선으로 그냥 카카오톡으로 얘기 좀 하고 우리 뭐 사귀어볼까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아무래도 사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다 하고, 그는 본인도 인정했지 않아. 내가 먼저 연락 끊었다고. 그리고 연락 끊고 왔는데 나는 싱글의 몸으로 왔는데 한국에 내가 왜 여자를 못 만나냐고. 예? 여자를 왜 못 만나요? 내가 왜 영숙이 눈치를 봐야 돼? 여자 만나는 걸. 누굴 만나건 뭘 하건. 왜 그렇게 그걸 가지고 왜 앙심을 아직까지 품고 뭔가 틈만 나면 내가 힘들 때마다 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쁜 말 하고.
이런 가운데 변혜진이 폭로를 준비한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인스타그램 DM 내용이 공개가 됐어요. 인터뷰에서 나간 부분은 일부입니다. 상철에게 두 차례 확인했고 사과받은 부분도 있습니다. 보내주신 건 오픈 안 하겠습니다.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제 입장 뒷받침할 근거 충분합니다. 다만 더 시끄러워질까 최대한 그 사람 보호하고자 할 말만 전달했던 거였는데 일이 더 커지면 공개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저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 한국 여자 쉽게 생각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. 라고 올렸습니다. 현재 댓글 반응은 시끄러운 거 싫다면서 보호하고자 한다면서 할 거 다 하노. 레알 상철한테 만나자고 DM도 저게 먼저 보낸 거 아님? 크크크. 깔 게 많으니까 아직까지는 보호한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음. 크크크. 사귀자고 한 다음날 이미 알았다며. 오래 사귄 것도 아니고 시작도 안 한 거 아님? 크. 폭로해놓고 보호하고자는 또 무슨 말임? 말이 앞뒤가 안 맞네. 크크. 레알 크크. 폭로 다 해놓고 보호하려 했대. 크크크크. 이렇게 의협심 강한 분이면 진짜 폭로하지 그랬어. 여태 뭐하다 본인이 욕먹으니 나서놓고 대의명분 파는 거야. 다른 건 몰라도 돌싱남한테 먼저 DM한 돌싱녀. 이건 팩트고 이 문장만 봐도 곱게 안 보이는데 구구절절 변명하는 거 웃기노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